자, 이제 민법 이제 판례 특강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그 전체 뭐 제가 많은 책을 또 내기도 하지만 그 중에 내가 가장 중요하게 또 아끼는 책이 또 이 판례 교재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우리 시험 문제가 40문제죠. 40문제. 요 40문제에서 다툼 있는 경우 판례에 의함. 요게 보통 30개에서 35개입니다. 근데 올해는 그 판례의 비중이 더 높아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 중에 한 75% 정도가 그 이상이에요. 75% 이상이 판례 문제입니다. 판례 문제. 판례 문제인데, 요 판례 문제도 일단 두 가지로 좀 나누면 그 나머지 뭐 5개에서 그다음에 10개 요 정도 되는 것도 조문입니다. 조문. 그러니까 조문하고 판례 위주로 이제 출제하는데, 요 판례 문제가 전체 수험 비중의 이제 75% 이상인데, 여기서 이제 단순히 판례의 결론을 물어보는 문제, 이게 제일 많아요. 그러니까 있단지, 없단지, 유효인지, 무효인지 이렇게 판례의 결론을 물어보는 문제, 이게 제일 많고, 그 다음 판례를 이제 사례로 출제하는 거죠. 판례라는 것 자체가 실제 이제 법적인 분쟁이 생겼을 때 이게 재판을 통해서 이제 1심 거치고 2심 거치고 대법원까지 갔을 때 이걸 이제 대법관들이 결론 내려준 걸 판례라고 표현합니다. 그럼 판례에 나타난 걸 사례로 표현해서 갑, 을, 병, 정 이렇게 내는 게 사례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사례 문제가 한 7개에서 8개 정도 출제가 돼요. 자, 그러면 압도적으로 판례의 비중이 높다는 걸 알게 됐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요 판례 내용이 그냥 이게 무턱대고 그냥 암기한다고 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판례 공부를 하려면 일단 이론이 어느 정도 좀 뒷받침이 돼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판례 특강만 먼저 들으려고 하시는 분은 그 이론 하나도 들은 적이 없다. 그러니까 요분은 그 기본 이론 강의를 들으시든지 심화 이론을 듣든지 어쨌든 둘 중 하나를 듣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론을 일단 어느 정도 이제 기본적으로 베이스를 깔아 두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또 이론 내용을 또 장황하게 설명할 수가 없으니까 우리가 이론 시간에 배웠던 걸 기본적으로 확인하고 이게 판례에 어떻게 적용이 되었느냐 이겁니다. 그 다음 요 이론 내용을 일단 기본으로 하고, 그 다음 요 판례는 대부분 이렇게 제가 구성을 해놨어요. 일단 어떤 제도와 관련해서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거, 이거 이제 기본 판례라고 해서 이름을 붙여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보다 조금 더 난이도가 높은 거, 심화 판례. 그 다음에 수험생이 좀 맞추기 좀 어렵거나, 그 다음 최신에 나와 있는 내용은 고급 판례, 이렇게 이제 분류를 해놨어요. 고급 판례가 있는 부분은 많지 않습니다. 그 대부분 기본 판례하고 심화 판례인데요. 이게 올해 그 출제 경향에 또 맞게 민법이 들어간 다른 여러 가지 시험을 제가 분석을 해서 특별히 이 중에 더 우리 시험에 출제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되는 걸 별표를 해드릴 테니까 판례 강의를 쭉 들으시고 난 다음에 먼저 별 표시가 되어 있는 판례를 먼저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판례의 결론 빠삭하게 다 알 수 있도록 정리를 하시고요. 그 다음 별 표시가 없는 게 그 나머지 판례인데 그 나머지 판례도 차근차근 한 3번 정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수업 진행하다가 이런 내용도 정리를 해드리고 그 다음 따로 특별히 더 중요한 건 별 표시도 해드릴 테니까 하여튼 판례 내용을 쭉 강의를 들으시고 시험 때까지 계속 이 교재를 가지고 다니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안에 민법 총칙 제일 먼저 들어가 볼까요? 자, 권리 변동의 일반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권리의 변동. 이론 시간에 배웠던 게 권리의 변동을 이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이렇게 배웠죠. 그러니까 발생, 변경, 소멸 이렇게 나눌 수 있고, 그다음 요 발생은 두 가지로 나누죠. 원시 취득하고 승계 취득. 승계 취득을 두 가지로 나누면 어떻게 나누죠? 특정 승계 이거 아니고 이전적 승계와 설정적 승계로 나누죠. 그리고 이전적 승계를 두 가지로 나눴을 때 특정 승계, 포괄 승계 이렇게 나눕니다. 그다음 변경은 세 가지로 나눴어요. 주체의 변경, 내용의 변경, 작용의 변경. 힘이 바뀌는 게 뭐죠? 작용의 변경입니다. 그 다음 질적 변경, 양적 변경 이렇게 내용의 변경을 두 가지로 나눕니다. 그다음 소멸도 두 가지로 나누죠. 절대적 소멸, 상대적 소멸. 이 분류 중에 내용이 똑같은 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세 가지가 뭐죠? 이전적 승계, 주체의 변경, 상대적 소멸은 내용이 똑같은 겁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판례가 이제 두 개 있어요. 자, 기본 판례 쪽에 가서 포락. 그러니까 바닷물이 넘쳐와서 바닷물 밑바닥에 토지가 잠겨버리는 게 포락인데, 포락이 생기면 토지 소유권은 영원히 없어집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줄, 종전의 소유권이 영구히 소멸된다.